Heatmap 차트 두 번째 챕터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 데이터베이스 엑셀 파일에 연동을 해줍니다. Survey 체크 후에 데이터 변환 누르고요. 머리글 확인 후 닫기 및 적용 누릅니다. 회색 넣어서 투명도 낮춰주고요. Custom Visual을 불러오겠습니다. 앱소스 페이지에서 egHeatmap을 검색합니다. 지금 밖에 눌러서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비아이에서 비주얼을 불러옵니다. 비주얼을 클릭해줍니다. 위치 잡아주고요. 요소를 넣어줍니다. 인덱스부터 차례차례 넣어줍니다. 레이블 설정은 인덱스는 요약 안함으로 하고 나머지는 합계로 둔 채 한글만 지워줍니다. 제목은 Employee Satisfaction Survey라고 입력합니다. 배경색 넣어주고 텍스트 컬러 바꿔주고요. 현재 데이터 구조가 질문지 여섯 가지에 각 항목마다 일 점부터 사 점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문지 여섯 가지가 머릿말에 표시되어 있고 일 번부터 천 번까지 있는데 데이터가 일 명부터 천 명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차트는 열 머리글은 표시되지 않습니다. Heatmap 별로에서 항목당 선택값 일, 이, 삼, 사에 대해 각각 어떤 값인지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사 번은 매우 만족으로 입력하고 컬러를 바꿔주고요. 삼 번은 만족, 컬러 바꿔주고요. 이 번은 보통, 컬러 바꿔주고 일 번은 불만족으로 컬러 바꿔주고요. 위에 비주얼에서 Number of Row는 행에 몇 개의 값을 표시할 것인지 설정이 가능하고 백은 백 행입니다. 화면 배율을 조절 가능하고요. 한눈에 보이게 수정해줍니다. 오른쪽 상단에 큐 일부터 육까지 각각 어떤 항목인지 범례를 표시해 주겠습니다. 텍스트 상자를 눌러서 사이즈 팔로 조절하고 큐 일은 근로시간, 큐 이는 업무 환경, 큐 삼은 커뮤니케이션, 큐 사는 복지, 큐 오는 성장기회, 큐 육은 공정성이라고 입력하고 bold 넣어줍니다. 이 차트는 구성 요소는 매우 간단합니다. 데이터베이스에는 설문 항목과 기재된 명부 또는 인덱스 열, 그리고 설문값이 있으면 되고, 차트에서는 열 머리글이 없기 때문에 익명으로 값이 표현되고 만족도는 어떤 값이 가장 많은지 컬러를 통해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Heatmap을 통해 설문 결과를 비주얼적으로 보여주고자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Heatmap 차트 두 번째 챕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